크림 발라요.
양치하고 있는데요, 선생님 지금?
우리 미나 이제 파크골프 갈 거예요. 선크림 바르고. 그치요? 아, 고양이가 됐다, 그치? 응, 됐어. 이제 양치.
챙길 게 많겠어요.
네, 챙길 게 많아요. 파크골프 갈 때 애들 모자랑 선크림 발라주고 살 안 타게, 그리고 물도 챙겨가야 돼요. <laughs>
이제 제법 채비가 자연스러운 친구들, 야외 수업에 단단히 대비하고 학교를 나섭니다. 버스에 몸을 싣고 장비 점검, 북한강을 따라 공설 운동장을 지나 도착한 파크골프장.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을 중심으로 해서 둘 하면서 밀어냅니다. 이렇게 집어 던집니다. 자, 일어서지 말고요. 자, 하나, 둘.
자세 연습은 앞선 수업에서 충분히 마쳤고 오늘 수업의 핵심은 라운딩입니다. 전체 18홀을 차례대로 도는 것이 벌써 두 번째인데요. 선생님과 학생 2명이 한 조가 돼서 나섭니다.
나이스 샷.
오비 아니라도 다행이지 뭐. 이거 웃긴 장면도 넣어줘야 되는데.
제일 좋은 건 2타 아니면 3타인데 3타에 넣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3타에 넣어놔야 돼요.
어떻게 친 것 같아요?
약하게 쳤지만 잘 친 것 같아요. 멀리 나가면 뿌듯해가지고 좋아요.
나이스! 잘했어. 그럼 어려운 건 뭐 있어요? 많이 이제 배웠는데.
몇 번의 골을 넣어야 된다 써있거든요. 이 정도의 골을 넣는 게 좀 힘들어요.
힘들지만 규칙을 지키며 인내심을 키우는 아이들. 그럼 6학년 형들의 실전 게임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근데 누가 제일 잘해요, 원래는?
저요.
저요. 두 명이서 한 팀을 이뤄서
그냥 얘네부터 이기겠습니다.
먼저 준수 세윤 팀의 티샷으로 스타트.
야, 큰일 났다. 세윤 어떡하냐? 아! 오. 아니야.
모두 첫 타를 쳤습니다. 이제 먼 공부터 치면서 승부를 시작합니다.
뛰어가?
어느덧 사정권에 들어선 승부. 세윤의 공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어서 도웅도 4타로 끝내는데요. 종하가 3타 만에 끝내는 걸까요? 아, 실패. 아, 이게 또 안 들어가나요? 이제야 끝! 도웅종하팀 9타로 마무리합니다.
어떡해. 왜 세 번이나 쳐서 어떻게 들어갔어요?
애들 봐주다가 <laughs> 실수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세연이랑 도웅이가 4번 만에 넣고, 저가 5번에 넣고, 준수가 여기서 넣으면은 5번에 넣는 거예요.
과연 무승부로 승부를 끝낼 것인가? 장준수 선수 퍼팅! 아, 도웅종하팀의 승리로 끝난 승부.
아, 짜증나.
냉정한 승부의 세계, 배워가는 것도 많겠죠?
해보니까 어때요?
학교에서는 좁은 곳에서 해서 답답했는데 여기서 나와서 하니까 넓어서 좋아해요.
다른 학년과 함께 어울리며 크는 논미분교의 아이들.
우리를 뭐 응원하고 칭찬을 해줘야겠구나. 파이팅!
이라 보여주세요. 옳지.
우리 논미분교는 규모는 작은 학교지만 어려서부터 다양한 체험을 익히기 때문에 교육과정 이외의 활동을 통해 협동하는 마음도 키우고 다양한 체험이 나중에 아이들 미래의 진로 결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기가 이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집중력을 키워서 끝까지 해내는 그런 인내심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민하도 일로 오세요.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파크골프 해가지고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직접 공을 쳐보고 또 친구들과 내기도 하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논미분교로 오세요.
전교생 12명의 작은 학교, 교실을 벗어나 햇볕 아래에서 배우는 즐거움이 있는데요. 논미분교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